요즘 경제 진짜 쉽지 않죠. 물가 오르고 금리는 오르고 월급은 그대로인데 카드값은 늘어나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감당이 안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. 이미 연체가 시작됐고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다면 그때 진지하게 고민하게 되는 게 바로 개인회생이에요. 그런데요, 개인회생 신청한다고 다 되는 거 아니거든요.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. 인가결정, 그러니까 법원이 이 계획을 승인해 주는지 여부죠. 이거 하나로 여러분의 인생 방향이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개인회생에서 가장 핵심 포인트인 인가결정이 무슨 뜻인지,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, 그리고 받기 위해선 뭘 준비해야 하는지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, 개인회생 인가 받을 수 있는 확률 스스로 체크해 볼 수 있게 되실 겁니다. 개인회생 인가결정, 이게 정확히 뭘까요? 개인회생 절차를 밟으면요, 법원에다 이런 방식으로 갚을게요 하고 변제계획안을 제출하게 됩니다. 그걸 법원이 꼼꼼히 따져보고 나서 좋아, 너 이 계획대로 갚아 하고 승인해주는 게 바로 인가결정이에요. 말해서 빚 조정이 최종적으로 승인되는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럼 인가결정이 떨어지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? 이제부터는 원래 빚 다 안 갚아도 됩니다. 법원이 정한 일정 금액만 정해진 기간 동안 성실히 갚으면 나머지 빚은 탕감됩니다. 진짜 인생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는 거죠. 근데 이게 그냥 되는 건 아니에요. 법원이 허투루 승인 안 합니다. 인가결정 받으려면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조건을 충족해야 해요. 첫째, 변제계획안이 현실적이어야 해요. 예를 들어 소득이 200만 원인데 매달 150만 원 갚겠다고 하면 그건 법원에서 받아들일 수 없죠. 생활비도 못 쓰고 어떻게 살아남냐는 거예요. 둘째, 채권자들의 이익이 침해되지 않아야 해요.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갚는 게 맞는가? 이걸 따져보는 거죠. 그래서 진짜 수입, 지출, 재산 상태 등을 아주 꼼꼼히 검토합니다. 셋째, 고의로 재산을 숨기거나 허위 자료를 내면 무조건 기각. 법원은 신뢰를 엄청 중요하게 봐요. 한 번이라도 거짓이 드러나면 그냥 끝이에요. 자, 그럼 이런 조건을 다 맞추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? 실전 팁 몇 가지 드릴게요. 인가가 떨어지기까지 얼마나 걸릴까? 개인회생을 신청한 뒤 인가까지는 보통 4에서 6개월 정도 걸려요. 이 기간 동안은 꾸준히 변제계획안대로 임시로 납부도 해야 하고요. 법원이 소득, 지출, 재산 상태를 꼼꼼히 검토합니다. 첫 번째, 수입과 지출 내역 꼼꼼하게 정리하세요. 최근 6개월 통장, 현금 영수증, 월세 계약서, 공과금 영수증 이런 거 다 챙기셔야 돼요. 생활이 어려운 걸 숫자로 증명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지금부터라도 현금 흐름을 정직하게 관리하세요. 현금으로 생활비 쓰지 말고 다 계좌로 기록 남기세요. 나중에 이 사람 진짜 최저생계비로 살고 있구나 보여줘야 하거든요. 세 번째, 변호사나 법무사를 통해 진행하더라도 본인이 내용 다 알고 있어야 해요. 나중에 신문할 때 그건 사무실에서 알아서 했어요 이러면 법원에서 신뢰 떨어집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이거예요. 인가 결정 나기 전까지는 긴장의 끈을 놓는다는 거. 신청했으니까 이제 될 거야 이러다 보면 계좌에 돈 이상하게 들어오거나 지출 증빙이 안 맞아서 기각되는 경우 꽤 많습니다. 인가 결정 받을 때까지는 심사 중이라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.
특히 신문 날짜 잡히기 전까지는 절대 소비 패턴 흔들리면 안 됩니다. 인가가 나면 어떤 변화가 생기나? 가장 큰 변화는 압류 해지예요. 급여 통장, 카드, 재산에 걸려있던 압류들이 인가와 동시에 풀려요. 그리고 더 이상 독촉 전화도 안 옵니다. 채권자들도 법적으로 더 이상 돈 달라고 못해요. 또 하나는 심리적인 변화예요. 이제부터 이 금액만 매달 갚으면 빚 문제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 있구나라는 현실적인 희망이 생겨요. 그래서 인가 결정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새 출발의 신호탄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. 자, 이제 정리해 볼게요. 오늘 영상에서는 개인회생 인가 결정이 어떤 의미인지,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, 그리고 실전에서 꼭 알아야 할 팁까지 하나하나 살펴봤는데요. 이건 단순히 서류 절차 하나 통과하는 게 아니에요. 당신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과정입니다. 그리고 그만큼 준비도 꼼꼼히 하셔야 합니다. 혹시라도 지금 이 절차 고민하고 계신 분들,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꼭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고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. 도산 전문 변호사와 상담하셔도 좋고 관련된 영상들도 꼭 챙겨보시길 추천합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